풀도 아닌데? 아, 기다릴걸. 지금 뭐 달았어요? 이거 해봐요. 이거 어제 산 거.
그게 뭐야?
플래시스위머. 저기 쟤랑 쟤랑 사이에 던져놓고 살살 끌어와요.
사이?
살살. 그게 들지 말고 던져놓고 가라앉힌 다음에 살살 감아요. 그냥 이렇게. 줄 쳐지잖아요. 지금 이렇게 보면은. 줄 쳐지는 거 보면서 일정하게.
오! 오!
풀.
왜 이래?
잠깐만요.
에라이씨.
엄청난 걸 본 것 같은데 지금?
에라이씨.
뭐야, 온다?
맞잖아.
아니, 누가 이게 드래그를 풀어놓고.
뭐 있다니까? 없어요?
오, 뭐야!
와!
뭐야!
내 거야!
이거 뭐야! 빨리 빨리 사보, 사보, 사보!
내가 잡았어!
사보, 뭐야!
와!
어, 개커!
개커, 개커! 나 잡았어요! 오! 이거 어떻게 꺼내?
가만있어, 가만있어. 내가 꺼내줄게. 뭐야, 왜 고기야, 이게?
와! <laughs>
나 여기 있다 했지?
내가 늦게 왔다 했죠? 이렇게 왔다 했잖아.
됐어.
내 풀이랑 바뀌었잖아.
아니, 근데 왜, 와, 이거.
와! 나 빨리 찍어줘.
여기 해미 금방이잖아요, 해미. 예. 해미에 막 그 백종원 그거 뭐야, 골목식당 그 거기 있잖아요.
어디 있어?
예.
나 몰라.
저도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있긴 있을걸요?
해미면은 서산 해미역장 거예요? 뭐야, 뭐야, 뭐야.
나이스, 나이스.
오!
와.
야, 작아!
오, 빨리, 빨리, 빨리.
<laughs> 야, 이씨! 후킹을 얼마나 세게 했으면 바늘이 그냥 끝까지 다 박혔어.
바로 사더라고 또. 오케이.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나가서 하니까 이제 김성령이 또 이제 딸랑딸랑하지 이제 또 이제 흔들흔들하고 그래가지고 또 김성령도 사고 사나 마나 했는데 막 우리들 또 다 사니까 정수도 또 막 사기 시작하고.
예. 어, 뭐야? 바로 앞에서 먹었어.
오, 그거 아니야? 그거 아니야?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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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와! 바로 앞에서 먹었어. 바로 앞에서. 우와.
야, 캐스터, 야, 야, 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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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로드.
아니야, 이쪽으로 끌게요, 이쪽으로.
야, 걸면, 야, 크다, 크다. 잘해, 잘해, 잘해. 오, 사이즈 된다, 사이즈 된다, 그거.
야,
와, 사이즈 된다. 채터네, 채터.
와, 앞에서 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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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져, 터져.
됐어, 됐어.
오오오, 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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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즈 좋다!
와, 런커네! 야, 이 런커네, 런커!
사이즈 좋다!
예!
<laughs>
와, 런커네, 런커!
여기 들어와야 있을 것 같더라고. 와, 사이즈 좋다.
와, 진짜 크다.
와, 채터.
채터다, 채터.
어제 산 거.
아?
어.
아, 진짜?
빨리 달아. 빨리 달아, 이거 빨리.
채터, 채터, 채터.
어.
채터로 해야겠다.
왜? 오케이. 오케이. 이쪽으로, 이쪽, 여기. 내가 글로 갈 테니까.
벌써 잡았다고요?
응. 응. 저쪽, 저기, 저 수초 있는 데 쪽에다 던져.
확인 좀 해보고.
하, 진짜. 속고만 살았나?
오, 뭐야? <laughs>
오자마자 그냥 한 마리 딱 뽑고, 지금.
끝났네, 이제.
아, 바람 너무 분다. 파도 치네, 아주. 이 오다가 뭐 좀 무거운 거 같거나, 뭐 조용해졌거나, 안 떨거나, 이렇게 이렇게 쳐봐, 이렇게. 아, 여기 자리가.
오!
오, 나이스!
빨리! 빨리! 어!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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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와, 커. 오케이, 커. 천천히, 천천히. 아니, 너무, 너무, 너무 감았어. 좀 풀어줘, 풀어줘. 풀어주고. 야, 그냥 쫓아가지고 그냥 때려버리네. 더 풀어줘, 더, 더.
어?
됐어. 오케이.
준이 오빠 어디 갔어?
아, 기능이 형 이상한 데가 있어. 잘 나오는데.
어!
아, 잡아요.
어, 잠깐만요.
잡아봐.
어.
응, 오케이. 꽉 잡아.
응. 오.
응.
어, 잠깐만.
빼봐, 잠깐. <laughs> 잠깐 빼봐.
<laughs>
와우. 아, 크질 않네. 또 왔어. 아, 터졌네. 아, 아, 바람 존나. 아, 바람 너무 많이 부네. 바람 미친 거 아니야? 아, 겁나 추워. 저기 좀 바람 좀 덜 부는 데가 있어야겠다. 하면서 여기 들어와. 들어와서 천천히. 아, 여기 바람 좀 없네. 야, 살만하다, 야. 아, 여기서 놀자. 이놈의 새끼들 여기 들어왔단 말이야. 안 때리네. 아, 추워. 배스고 나발이고 내가 집에 가고 싶다. 일단은 합사하는 것 자체가 같은 굵기여도 카본이나 뭐 이제 모노나 이런 것들보다 좀 강도가 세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쉽게 터지지는 않고 이렇게 안 터진다고. 야, 씨. 야, 감지 마. 와우, 큰데. 자, 쉽게 터지진 않고 이렇게. 자, 이거 어떻게 들지? 아, 자가질러 가야겠다. 야! 와, 크다. 커요, 커요. 자질 한번 해볼까?